안녕하세요. 세미의 실험실 세미입니다. 오늘은 라바 램프 실험을 할 거예요. 라바는 영어로 용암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실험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제 준비물 소개해 드릴게요. 준비물은 식용유, 물, 그리고 물감, 발포 비타민, 그리고 유리병이에요. 그럼 이제 한번 해볼까요? 물을 넣어줄게요. 먼저 물 넣어줄게요.
됐고요.
이제 식용유 사요, 식용유. 이제 기름을 넣어줄게요.
조심.
기름을 다 넣어주었어요. 보이시나요?
왜 근데 섞이지 않죠?
아, 밀도 차이 때문에 그래요. 물은 무겁고 기름은 가볍고.
그래서 기름이 위에 뜨는 거네요.
네.
네, 이제 비타민을 넣어볼게요. 한 개씩 넣어주세요. 자, 어떻게 될까요? 세미도 넣어주시고요. 오, 출렁거리네요. 하나씩 더 넣어볼까요?
네. 어떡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올라온다. 하나씩 더. 네, 됐습니다.
너무 피. 너무
와.
밀도 때문에 그러나?
그렇지.
야, 야, 램프.
발포 비타민은 이산화탄소라서 기포가 생겨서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는 거예요. 이번엔 한번 후레쉬로 비춰볼게요. 여러분, 라바 램프 실험 어떠셨어요? 물과 기름, 이산화탄소 이렇게 세 가지 밀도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실험이에요. 너무 신기하고 예쁘죠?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그럼 모두 안녕!